시작. 지난주는 애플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아, 동주님 오랜만이네요. 즐겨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만나기만 하면 명승부를 연출하는 두 팀의 경기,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 상대, 어, 일단 에스케이랑 키움 선수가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민웅기입니다.
아, 설마 잡히냐? 아,
어, 중견수가 좀 투수 와인드업.
좋아요. 어, 하이볼 좋았어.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이구는 볼.
여기서 빠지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 큽니다.
넘어가니?
타구 빗나갑니다.
와, 이게 안 넘어가네.
담장을 그대로 때려버립니다.
까비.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주자 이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하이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죠?
이종범 선수의 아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신인 최다 안타, 신인 최다 득점을 기록하면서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볼 배합을 좀 파악해야 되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볼. 투 앤 원 볼 카운트.
가자!
높게 떠갑니다.
가자! 삼 번 타자 이정후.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아, 이 예측 시스템 너무 가위바위보야.
이 점짜리 홈런입니다.
자, 상대 전적 이 대 이였는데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구는 담장 밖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백투백으로 갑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이제 몸쪽들은 좀 들어올 때 됐죠?
아, 공이 밖으로 빠지네요. 원 앤 원 볼 카운트.
볼이죠.
아주 잘 고르네요. 볼. 투 볼 원 스트라이크. 걷어칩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백투 백투백. 걸을 곳이 없습니다.
공을 펜스 밖으로 넘겨버리면서 자신의 파워를 과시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좋은 공입니다.
과연 back to back to back to back 나오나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원 앤 원 볼 카운트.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One and two 카운트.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여기 한번 들어오겠다.
Two and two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잘 밀었는데. 아, 타점이 좀 안 좋았다.
어? 수비수가 쉽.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이 구도 좋아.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Two nothing.
아, 나 뭐야.
제삼 구.
아, 이거 마우스 놓쳤어. 아, 눈 긁다가 마우스 놓쳤어.
이루수 캐치. 삼루수 잘 잡아냅니다.
까비.
나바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그냥, 야, 리드하고 있잖아요.
도미니카 출신인데요. 뛰어난 장타력을 겸비한 이루수로 선구안도 좋아서 투수들에겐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냥 박아버리는 겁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One and one 볼 카운트. 삼 구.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한 번 더.
One and two 카운트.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파울! 파울로 걷어냅니다. One and two 카운트.
자, 바닥에 내리꽂아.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Two and two 볼 카운트.
하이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
아, 이게 저기가 없네.
파울볼.
얘가 체인지업이 없네. 아, 뭐야, 이거!
투수의 투수 피치.
아, 모르고, 못, 못 눌렀는데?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어.
어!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집중, 집중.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한 번 더 바깥쪽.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파울!
허허, 뭐 이걸 잡아당긴다고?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힘이 제대로 실렸습니다.
잡아주고!
어? 아웃입니다.
바깥쪽 커브 한 번 더.
투수 일 구. 듭니다. 듭니다.
아!
듭니다.
예측 성공했나봐.
그대로 넘어갑니다.
아, 나 스트라이크를 너무 많이 넣었지?
혼자서 해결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공 한 개 정도 빠졌어요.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싹 빼서
원앤 원 볼 카운트. 제삼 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하나 보여주고.
원앤 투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리 볼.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아, 이거 왜 노볼로 던졌어, 씨.
투 투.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오.
파울.
자, 센터에 박습니다. 자신감.
투수의 투투 피치.
사 번 타자한테 센터에.
투수 와인드업. 파울. 파울입니다.
자, 타이밍 뺏어버려.
투 앤 투 볼 카운트. 투수 와인드업. 파울. 파울볼.
슬라가 지금 들어갑니다.
투수의 투투 피치. 투수 공을 타자가 완벽하게 속.
루킹 삼진!
아쉽게도 이번 이닝 점수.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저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투수 일 구.
질빵하십시오.
아, 까비.
삼루수 캐치. 삼루수 잘 잡았습니다. 어?
어, 전근님 들어가세요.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그렇지! 가운데 오는 것 같더라.
안타를 쳐냅니다.
<laughs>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아, 견제할 거니?
주자를 묶어둡니다.
견제하죠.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일 루 견제합니다.
견제 타이밍 좋고.
좋은 공. 스트라이크.
하하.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우, 볼 아니야?
아무것도. 주자 일 루.
예측 원봐라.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공수주 삼박자를 모두 갖춘 파워형 유격수.
주자를 묶어둡니다.
주자의 움직임을 잘 묶어두고 있습니다.
하하.
원볼.
지금 돌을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볼입니다. 볼. 투볼.
이렇게 날려버리면 되니까요.
날아가는 타구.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맞았어요.
주자 이 루.
자, 박기수 박살 났고요.
투수 교체합니다.
아니, 조상우가 나오네. 조상우 하이볼 와야죠. 볼.
원볼.
볼.
볼.
자, 오늘 이정후 홈런 있죠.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오, 또 볼이에요.
빠집니다. 볼. 쓰리볼. 왼쪽.
아우, 야, 확실히 근데 공이 빠르니까 밀린다, 밀려.
좌익수를 넘기는 안타가 나옵니다.
어, 이거 이루 못 가겠는데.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난.
어, 빠졌어!
속으로 빠집니다.
야, 빠졌으면 이루 가야지.
일 루.
연타석 가나요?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무시무시한 테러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연타석을 못 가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아, 이거 타자주자 이 루 가도 됐겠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까비. 어, 또 홈런 있죠, 아직.
주자 일, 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확실히 조상화 공이 좋긴 좋구나.
원 앤 원 볼 카운트.
아! 야! 아!
스윙! 원 앤 투 볼 카운트.
아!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아웃!
<laughs>
득점에 성공하면서 공수교대합니다. 타석에 템의 딱 테임즈 선수가 등장합니다.
한국 프로야구를 폭격하고 메이저리그에 재진출해서
뻗어나갑니다. 쭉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자, 이제 선발 내려가도 됩니다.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퀄리티 스타트는 했잖아요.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오랜만에 한현희가 요즘 좀, 한현희를 좀 키워놨거든.
이천팔 년 그 장충 선수 경력으로는 처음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아니, 한현희는 위기 상황에 올릴까?
타석에서의 꾸준함, 클러치 능력, 매우 뛰어난 타자입니다.
뭐를 올려볼까? 쌍수? 올라가.
투수 교체합니다.
센터에 박아버립니다, 그냥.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어, 그나저나, 진짜 잘, 빠따 안 나온다.
투 앤 원 볼 카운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백도어, 커브!
투수의 투투 피치.
그렇지!
타자 깜짝 타자가 등장합니다.
노빠꾸 슬라이더 한번 들어가지고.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노빠꾸로 패스트볼 하나 더 들어가지고. 포크볼로 하나 꼬셔주고, 스윙 삼진!
투 나싱. 여기에 방망이가 나가네요.
자, 이번에 하이 패스트볼 들어가주고.
타자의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아요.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도 모르는 코스.
원 스트라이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주 잘 고르네요. 볼.
가운데 한번 보여주고.
투 앤 원 볼 카운트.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볼.
바깥쪽 포심 하나.
쓰리 앤 원 볼 카운트.
아! 제구 안 되네.
볼이군요. 볼넷. 타자 일 루로 출루합니다.
방심하면 안 돼요, 이거. 자, 스탯을 내가 좀 압도합니다.
잡아주고.
어? 우익수가 끝까지 따라갔.
게이지도 못 채웠는데.
제일 구
어우, 씨.
스윙. 타자 허칩니다. 원 나싱. 투수 와인드업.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이죠. 볼인데 칠 거예요.
투수 삼 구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 개인 쳤다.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변화구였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좋아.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또 들어오니?
원 나싱. 투수 와인드업.
아우, 야, 공 왜 이렇게 느려, 씨. 슬라이더였네.
피칭 좋은데요?
한번 더 들어오니?
투 나싱. 삼 구 갑니다.
어퍼로 쳤잖아.
파울.
스트존 삼 단곤, 스트존이 아니었어. 볼이었어, 그리고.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헛스윙 삼진.
볼이었어, 볼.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몸쪽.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한 번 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하하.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제삼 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멍하니 바라보.
아, 나 지금 집중력 또 떨어졌어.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타석에 들어섭니다.
도미니카 출신인데요. 뛰어난 장타력을 겸비한 이루수로 선구안도 좋아서 투수들에겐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원볼. 좋은 공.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한 방 더 빠르게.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잡자! 그렇지!
우익. 투수 초구 던집니다. 삼루수 잡았습니다.
그렇지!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어린 나이부터 주전을 꿰찼고요. 누적 스탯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파이브 툴 플레이어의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볼. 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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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어디 하나만 그냥 계속, 계속 노리나봐. 다른 볼비야 필요, 필요 없고 그냥 한 군데만 계속 노리다가.
홈런 홈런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타자입니다.
아이고 또 맞네 또 맞아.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올 때마다 맞네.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여기가 혹시 스크린 배팅 연습장인가요?
볼입니다. 투 앤 원 카운트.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공 반개 정도 빠졌네요.
허허!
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베이스 공을 잘 고르면서
허허! 몸쪽에 아까 홈런이었는데.
외야쪽 깊숙이 갑니다. 이 타구, 이 타구,
<laughs> 잠깐만! 야! <laughs> 아, 안 돼! 야, 야, 야.
홈런! 홈런 한 방.
갑니다. 아, 마무리 올라와야 돼.
다음 투수가 마운드를 향해 올라옵니다.
이건 안 되겠어요. 아, 유튜브가 안 나왔었는데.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원 나싱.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미치겠지, 지금, 이거.
좋은 피칭입니다.
이거 쳐도, 쳐도 아웃이고, 안 치면, 안 치면 스트라이크인데.
투 나싱. 투수 와인드업.
그렇지. 자, 일단 막아줍니다.
삼루수 어? 양팀 이제 공수교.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아, 이거 점수 도망가야 된다. 뭐야! 이거 왜 걸러? <laughs> 고조국을 거른다고?
무사. 주자 일 루. 이 타수 무안타.
<laughs> 접대야구인가?
투수 교체합니다.
개이득이죠, 저는. 어, 나 십삼 호수만 처음 만나봐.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원 나싱.
어허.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 루.
자, 도루 좋죠. 아, 실수가 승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보여줍시다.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투 투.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베이스 군요.
자, 삼 루!
볼넷.
아, 씨!
타자 일 루로 출루합니다.
씨!
투수 일 구 던집니다.
그리고, 아, <laughs> 씨, 진짜.
견제구를 던집니다.
아,
밖으로 빠지는 공. 볼. 투볼.
자, 볼이요, 볼, 볼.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쓰리볼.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어, 견제당했어.
주자의 움직임을 잘 묶어두고 있습니다.
아이씨!
이 루로
아, 족같아, 씨.
주자 아웃! 아웃!
진짜. 아.
파울볼. 쓰리 and 투 카운트.
볼이야, 아. 볼이야, 볼.
투수 던질 타자 정말 끈질긴
하. 아, 주루사 미쳤네, 씨. 볼이고.
원볼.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한 번 더 들어오니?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투 and 원 볼 카운트.
볼이고.
빠집니다. 볼.
바깥쪽 하나?
쓰리 and 원 볼 카운트.
아.
파울입니다. 쓰리 and 투 카운트.
이정후 이 홈런.
주자 나가면 죽이고 주자 나가면 죽이고 영길 타이거즈인가요?
해설, 해설 입국단. 백투백 한 번 더 갑시다.
이 타수 이 안타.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 스윙으로 투수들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타자입니다.
해설 입국단 한 번 더 갑시다. 아!
파울. 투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 and 투 볼 카운트.
친다, 이거.
투수 공을 쳤습니다. 큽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아, 이거 일 못 가나? 가겠지? 오케이. 양현종. 볼.
원볼.
와, 양현종 공 죽인다, 야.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and 투 카운트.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투수의 투투 피치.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쓰리 투 풀 카운트.
아!
스트라이크!
와!
스트라이크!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는 데 성공하면서 수비로 넘어가.
이거는 그냥 바깥에 오는 거 아니면 안 치려고 했어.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조상우 공 들어간다, 이제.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파워형 유격수로서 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그냥 포심만 던진다, 이제. 다른 거 안 던져.
원 스트라이크.
마무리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어?
그냥 포심만 던질 거야, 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
그냥 포심만 던집니다, 이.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그래도 진짜 돈값 한다, 이.
악바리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나싱. 이 구째. 좋은 공입니다.
간다, 이.
스트라이크. 투 나싱.
<laughs> 스윙 삼진.
삼 구 갑니다.
캬!
중요한 카운트에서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였습니다.
<laughs> 루킹 삼진.
결국 승리를 가져가면서 향후 순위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합니다.
자, 동주님 즐겜했습니다. 어, 그래도 방심하는 틈을 타서 꾸준히 따라오셨어요. 상대 전적 이제 제가 앞서갑니다. 동주님 즐겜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